사장님, 들어가겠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어, 이번에 저희 뽀모도리 게임즈와 일본 합작으로 기획 중인 게임건으로 왔습니다. 게임이 우선 눈에 띄려면 화려하고 예쁜 일러스트와 캐릭터가 중요하죠. 인지도 있는 작가를 컨택하는 것도 좋겠고요. 어, 그래서 원래는 제 꿈도 게임 원화가였고 어, 지금은 사장님의 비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음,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토마토 농장 경영 게임의 기본에 알피지적 요소와 카드 게임의 요소가 들어있으니까요. 좀 미소녀류 일러스트가 좋지 않을까요? 미소녀들로 토마토 키우는 건 정말 로망이죠. 딱히 제가 미소녀를 좋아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요. 어, 제 취향이 좀 들어간 것 같지만 사장님도 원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게임 원화팀과 디자인팀에게도 의견을 많이 물어봤고 제 취향이 조금, 아니 좀 많이 반영됐지만 미소녀풍으로 일본 쪽 작가를 몇 분을 보여드리려고 일러스트를 가져왔어요.
자, 첫 번째로 일본과 한국에서 모두 인기 있는 lovelive예요. lovelive라는 것만으로도 인기를 끌 수 있을 것입니다. lovelive와 콜라보해서 토마토 농장 게임을 만드는 건 어떤가요? lovelive 캐릭터들에게 토마토를 키우게 하고 토마토를 수확하고 팔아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그걸로 농장 외에 토마토 카페를 차릴 수도 있는 거죠. 농장 주인 플레이어는 좋아하는 캐릭터를 선택해서 농장에서 일할 캐릭터와 카페에서 일할 캐릭터를 배정할 수 있는 것이죠.
캐릭터들의 옷도 갈아입힐 수 있고요. 어, 생각만 해도 즐겁네요. 카페에서 일하는 캐릭터에게는 메이드복도 입힐 수 있고, 물론 농장에서 일하는 캐릭터에게 메이드복을 못 입힐 것도 없겠죠. 물론 토마토 농장 키우기가 주요 목표이기 때문에 카페의 수익이 많아져서는 안 되도록 카페 손님의 수는 적정선에서 줄인다거나 카페 메뉴의 가격이 싸다던가 하는 방향이 되어야겠죠. 여기 lovelive의 다양한 의상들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lovelive의 그림체는 대중적이고 매니아들도 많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에 lovelive 라이선스를 쓰는 거기 때문에 제작비가 좀 많이 들 수는 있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노조미라는 캐릭터를 좋아하는데 어, 꼭 이 캐릭터가 들어있는 게임을 해보고 싶네요. 아, 그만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두 번째로 키시다 메루라는 유명 작가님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좋아하는 분이에요. 제가 이 일러집을 몇 번을 봤는지 셀 수가 없네요. 화사하고 부드럽고 예쁜 미소녀를 잘 그리시기로 유명하고 남자 캐릭터 또한 잘 그리셔서 남녀노소 좋아하는 작가분이죠. 아틀리에 시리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게임과 관련해서 애니메이션도 그렇고요. 작업을 많이 하셔서 경력도 되게 많으세요.
배경도 정말 디테일하게 잘 그리시거든요. 이 자연 배경 그림과 수수하고 발랄한 캐릭터가 저희 토마토 농장과 알피지 게임에 정말 적격으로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 배경을 보세요. 나무 하나하나, 풀잎 하나하나, 꽃 하나하나 엄청 디테일하게 그려져 있죠. 이 화사한 색감, 예쁜 미소녀, 캐릭터 설정. 아, 그렇지. 어, 여자 캐릭터한테만 토마토를 키우게 시킬 게 아니라 자유롭게 남자 캐릭터도 선택해서 농장을 키울 수 있으면 여성 유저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미소년, 여기 수염 달린 캐릭터라던가 이렇게 미청년, 어쨌든 약간 오토코노코까지 만들면 더 좋겠죠? 어쨌든 정말 이 작가분도 토마토 농장 게임에 어울리는 캐릭터를 만들어주실 것 같지 않나요? 정말 제 취향이네요. 아, 어, 아, 가끔씩 행운지수가 높아지면 피버 럭키가 가 터져서 토마토가 많이 나오는 건 어떨까요? 이거는 다른 게임에 나왔던 거긴 한데 럭키 피버 터지는 거 정도야 똑같아도 문제 없을 것 같아서요. 농장 주인 주인공이 집과 농장을 왔다 갔다 하는데 집에서 하는 활동들이 행운지수에 영향을 주는 거죠.
농장주가 집에서 착한 일을 많이 했다 치면 행운지수가 올라가고, 물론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만큼 행운지수는 떨어지게끔 하고요. 그리고 나쁜 일이 흘러나오는데 이거는 액땜이라고 해서 농장 한 부분이 파괴된다거나 그러는데 역시 행운지수를 올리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짜증나서 접어버리지 않게 도와주고요. 어, 그리고 캐릭터와의 호감을 쌓아서 캐릭터와 데이트도 가능하고 결혼이나 연애 엔딩은 어떠신가요? 잘 나가는 농장주가 되는 게 목표겠지만 농장을 버리고 캐릭터랑 사랑의 도피를 하는 것도 자유도에 영향을 줘서 좋을 것 같은데.
이 작가님은 슬램덩크와 베가본드의 작가님이신 이노우에 다케히코님이십니다. 아마 모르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것 같네요. 자, 이 붓선과 섬세한 터치를 보세요. 이분 매우 좋아합니다. 저도 이렇게 그릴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네요. 어, 미소녀 농장 게임에서 핀트가 어긋난 것 같다고요? 어, 그런 것 같네요. 저기 상남자들이 토마토 농장 키우는 건 좀 그런가요? 저는 신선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사장님 의견은 어때요?
사장님 의견은 어때요? 최고 결정권자는 사장님이시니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장님은 어느 쪽이 마음에 드시나요? 세 가지 작가님 중에서 컨택을 해야 할 텐데 게임은 어떻게 만드는 게 좋으려나?